네오실피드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상대를 좀 속이고 또 그를 통해서 승리를 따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았는데
이거 이겼다. 이미 이겼다.
네.
자, 이번 맵에 대한 그 생각을
위치 누가 줬냐고요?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기요.
무난하게 하면 이길 듯 나오고요.
5시가 좋아요, 위치.
빠른 한 방을 대처하기 위해서 고유한 운영을 선택할 수도 있다.
이거 5시가 유리해요.
대부분 이제 이렇게
왜 요리한대?
왜 유리하냐고요?
코멘트를 한 대로 경기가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일단은
5시가 이영호이기 때문이죠.
<laughs>
barrack 더블 이후에 stim rush와 같은 bionic 병력만의 어쨌든 공격은 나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발키리를 좀 섞어가면서 상대 tech가 two hatchery tech에서 spire tech를 선택하고 뮤탈 소수를 뽑고 확장을 하든 아니면 뮤탈을 더 뽑고 혹은 저글링을 더
맞지? 맞지. 5시가 이영호이기 때문이죠. 맞네. 스자랄이네.
이겼다, 이겼다.
섞어서 burrow 저글링을 하던 한발키리 전진에 그냥 무너지고 말았었거든요.
5시.
그런 어떤 그 부분을 상대의 어쨌든 공격을 좀
유자이는
좋았어.
저지시키기 위한 나름의 어떤 방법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겼다.
네.
이영호. 저 시래기 먼저 지었다. 저거 승리했다, 승리했어.
오늘 3세트 경기까지 이 승부수가 좀 많이 나왔죠.
실외기?
예.
운영 싸움보다는 준비해 공격하는 그 타이밍, 그냥
야, 이거 전진 게이트네?
예.
1합에 끝나는 경기들이 많아서요.
테스트 앞마당 하네?
그렇죠.
예, 바로 이전 맵인 폴리포이드, 그러니까 4인용 일반 형태의 그런 맵임에도 좀 전략적인 그런 분위기를 풍기다가 김명운 선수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 맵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실외기 씨.
거의 꽤 오래 사용이 됐었고 국민형 그런 맵이나 마찬가지인 실피드다 보니까 게다가 이 세트 숫자가 이제 뒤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뭔가 특별한 전략보다는 좀
몰몰하네, 몰몰.
정찰 가는 거 아니야, 정찰.
일반적인 그런 정석 플레이 한두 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거 누가 몰라. 그건 당연하니까 얘기 안 한 거고.
그래서 이 맵에 대한 생각을 이 선수들이 보여주긴 했는데
이거 봐, 몰몰하잖아, 지금.
네.
좀 후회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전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좀 정해놓은 그 함정 때 상대가 약해졌을 때
됐어, 가.
왜 가라 그래?
나와야 베스트인데 너무 세진 상태에서 나왔거든요.
가.
어쩌면 저 앞마당 쪽 그 벙커 하나밖에 없었을 그 시점에 뮤탈리스크 다수와 저글링이 앞마당 쪽 한번 노려봤다면 뮤탈리스크가 그 터렛에 맞지 않는 상태에서 게다가 이 소수 마린이 언덕 위쪽에 배치된 상태에서 노려볼 수 있었다고 봤거든요.
소리 줄였어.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한 판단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타이밍상으로 상대가 좀 단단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내가 병력을 소비했다가는 나오는 병력을 막지 못할 거야라는 공포심이 좀 있었던 것 같아서 약간 주저하다가 burrow까지 개발을 했지만 발키리 셋이 뭔가 뮤탈리스크가 bionic 병력 머리 위쪽으로 가기도 전에 이미 앞쪽에서 intercept 해가면서 체력을 다 빼놨기 때문에
김명운 뭐야? 선풀했네? 이거 선풀한 거잖아. 앞마당이 안 터졌잖아. 아, 저 뭐야, 햇번이 저거 앞에서 시부렁거려가지고 잘 못 봤는데 선풀했네요?
네.
한 번의 공격에서도 좀 데미지를 입히지를 못했었고, 예, 빠른 저글링 출발 SCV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근데 그거 같아. 이게 저그들이 요새 빌드에서 제한 걸릴 수밖에 없는 게,
내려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벙커가 지어지고 있거든요.
6저글링까지 내려가는 것은 확인을 했습니다.
괜히 12앞 했다가 괜히 또 원원원 만나면 존나 짜증나고, 3회처리 갔다가 원원원 만나면 게임 터지고,
네. 테크 타이밍까지 지켜보고 있는 이영호 선수고요. 마린은 좀 안쪽에 넣어놨습니다. 깊숙이 들어올 수 없는 저글링이고요.
근데 저렇게 또 빠른 선풀 했다가 배던 맞으면 짜증나고.
가스까지 올린 타이밍 overlord로 확인하고요.
다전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상대방의 또 빠른 barrack 같은 그런 플레이도 잡아먹을 수 있는 좀 가난한 운영을 다시 선택을 해버렸는데
그러니까 저그 대 테란 초반에 이거 빌드 가위바위보 싸움 하기가 저그가 너무 좀 안 좋다. 잘해야 반반이네.
네.
뭐 이 맵에 대한 그 얘기를 꺼내 들었을 때 뭐 사회처리 부유한 운영 하겠다. 이제는 이런 가난한 시장도 그 시장이 아니라 <laughs> 예, 시작도
아니 가위바위보 싸움이 이게 저그가 무조건 지고 들어가네. 이거 어쩔 수가 없네.
네.
예, 가능하잖아요.
이기는 가위바위보 싸움이 별로
예,
전체적으로 뭐 시장도 좀 가난해 보이긴 해요.
없네.
그렇죠.
예, 지금은 그렇죠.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어쨌든 빠른 테크를 상대방에게 각인시켜놓고 거기서부터 사실 빠른 테크를 각인시켜놓는 그 순간부터 테크를 빠르게 가져가는 쪽이 그 시장 안에서의 주도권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냥
그렇죠.
네.
극단적으로 해야 돼. 극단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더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부유하게 다른 곳에다가 hatchery를 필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선택권이 생기는데 그 선택권이 완벽하게 이제 굳혀지기 전에 이영호 선수는 뛰쳐나오는 편이었거든요.
이게 이영호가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것 같지만 얘 심리전 또라이급으로 잘해. 심리전 진짜 잘해 이영호.
네.
자, 히드라리스크 den.
저거 SCV도 저글링이 쫓아오니까 한 개 더 빼놨다가 지금 가는 거거든.
이건 정말 좀 치명타겠는데요. 거의
쫓아오는 거 보고 보려고.
네.
들키게 되면 말이죠.
들키게 되면은
예.
오.
정말 안 되죠. 그렇기
예.
이거.
때문에 정찰을 방지하려고 저글링들이 다 뛰쳐나가서 시야를 확보를 해놓고 있는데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네.
빠르게 여기 코너 돌기
어.
자, 가속
전에
자, 야!
붙었어요. SCV 가속!
SCV!
이거 급해가지고
아!
예.
진 거다.
오.
급해가지고
예.
오.
부지런히 예, spire까지 건설을
진 spire예요.
오.
예.
네, 액션.
했습니다만은 거기에 예,
액션.
예.
닿기도 전에 일단은 잡혔죠.
네.
계속해서 상대를 서로 속이고 속이라는 그런 장면들이 여러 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예,
그렇죠. 네.
급해가지고 진 거야.
이게 spire는 걸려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근데 또 못 보지 않았나?
네.
왜냐면 대부분이 spire가 정석이니까요.
그렇죠.
예.
너무 속이고 싶어서 보지도 않았는데 이 shadow faking이 나오고 있어요.
못 본 거 아닌가? 못 본 거 같은데.
그렇죠.
그런데 왜 만약에 저걸 봤다 하더라도 좀 이상할 겁니다.
야, 병 느꼈나 보다. 올인 간다.
아니, 그렇게 lair가 빨랐는데 지금 spire가 지어지기 시작한다고?
네. 네.
예. 뭐 이렇게 의심할 만도 하고요.
야 이거 못
네.
그렇죠.
봤나 본. lurker 못 봐가지고 통하겠는데?
이 타이밍에 이제 똑같이 대응하면 만약에 발키리 준비하고 만약에 터렛 건설이 됐었으면 그냥 뚫리면서 경기가 끝나는 건데 우선적으로 골리앗을 준비를 합니다.
이거 만약에 봤으면 투벙커죠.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있지.
저글링이 절대로 지금은 정찰을 못 나오게 SCV를 지금은 막아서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
투벙커인 투벙커 박혀있는 테란한테는 안 들어가는 게 국룰이라고.
네.
vulture를 하나 뽑았어요.
근데 만약에 저글링 lurker인 거를 바로
그렇죠. 자, 문제는
오.
봤어.
이제 자, 이게 굉장히 빠른 시간대에 오는
히드라 나오죠?
그러면은 이게 볼 거거든.
거의 올인 형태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거
질 거거든.
네.
국룰이야, 국룰.
벙커 더 다수 찍어주면서 터렛과 이거 스캔이 올라가야
안 들어가야 되는 거.
네.
상대 그 빌드를 완벽하게 좀 맞춰버린 거거든요.
근데 벙커가 지금 두 개 안 지어지는 거 보니까 모르는 거 같아.
추가 팩토리 올라가고 있는데
그렇죠.
통하겠다.
읽을 수 있을까요?
네, 분명히 이쯤 되면은 똑같은 패턴에 한 번쯤은 이 뭔가 히드라 계열의
이거 통했어, 통했어.
오?
유닛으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영호 선수도 어느 정도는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vulture 하나는 뒤쪽에
네.
아 이건 통해요. 이거 뮤탈로 알고 있어.
뽑아서 그냥 숨겨놓고만 있고
네. 터렛 공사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네,
러커인 거
예.
오,
확신하고 있으면 앞마당에 벙커 두 개 지어요.
아, 이거 멈춰서 따라하는 것은 lurker 변태 중이고요.
이거 통했어, 통했어.
네.
그렇죠.
자, 이거 아예 입구 쪽 작업이 안 되고, 아, 이거 완전히
사러커.
이거 지금 뮤탈 최적화야.
낚였네요.
네.
뮤탈, 대뮤탈 방어 라인이거든요.
네.
야 이거 이런 것까지
자, 그럼 입구.
네, 입구 쪽에 vulture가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았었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의 의도 자체를 모르고 어쨌든
막히면은 진짜 사기지 테란. 통해야지 이거는. 이건 예의상 통해야 돼.
네.
투벙커도 위험해 사실 이거.
앞마당을 지킨 상태에서 상대의 뮤탈 대비만 기본적으로 해놓고 있어요. 입구 쪽에는 벙커가
벙커
아 이건 못 막아.
하나가
하나예요.
절대 못 막아.
아, 지상병력이 없거든요.
있으니까. 자,
벙커 하나예요.
막으면 안 돼.
뚫으러 갑니다. 뚫으러 갑니다.
필살기!
이거는 진짜 막으면 안 되는 거야.
승부수. 자, 뚫으러 가요. 여기. 자, 입구. 아, 이거 수리 안 됐어요.
네.
이 시점에서 삼각 벙커가 없다면 내가 왕이다.
이건 뚫려야 돼.
네, 럴커가 들어와서 뚫어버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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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리면
그냥 너무 안일했어. 이건 무조건 뮤탈이다
골리앗의 양도
되는 거죠.
생각하고 게임했어.
많은 것도 아니고 지금은 저글링도 아주 충분하게 뽑았기 때문에
야 이건
네.
입구 쪽 돌파해서 들어가면은 그냥 끝난다라는 생각.
김명운 나이스.
아우, 일꾼.
네.
이건 개 나이스.
자, 내기를 막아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와, lurker
lurker가
왕이죠, 왕 그
넷이
없어요.
자체.
예.
와, 취재.
이제
속고 속이는 싸움. 이번에는 이영호를 속이면서 김명운 선수 승리 따내 2대1을 만들었습니다.